반갑습니다. 떵깡TV의 떵깡입니다. 오늘은 아기 목욕 시키기 2편. 아기를 목욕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로 준비할 것은 아기 미니 욕조 차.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아기가 아직 척추에 앉아서 힘을 제대로 주지 못하기 때문에 저희는 라자다에서 구입한 아기 근두운 이렇게 지는 욕조에 체결할 수 있는 갈고리가 하나, 둘, 셋. 저희 끈이 요 욕조에 비해서 길기 때문에 이렇게 감아서 이 정도로 감아서 이쪽에 촥 이렇게 촥 촥 합체 완성. 아기를 씻길 bath and shampoo. 앉아있으면 다리가 저리기 때문에 제가 앉을 미니 의자. 그리고 이제 씻길 아기가 필요하겠지요. 뿅. 아기를 샤워를 시킬 때는 우선 세수부터 해줍니다. 물을 살짝 적셔서 이쪽 눈, 어른처럼 세수를 절대 그렇게 시키시면 안 됩니다. 허벅지에 다 얹어놓고 이마, 왼쪽 눈, 코, 코딱지가 많이 끼기 때문에 이렇게 코 밑에 물을 살짝 적셔서 닦아주고, 턱 밑에, 특히 어린애들은 턱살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턱 밑에 먼지가 많이 낍니다. 그래서 한번 씻을 때 한번 싹 이렇게 씻어줘야 됩니다. 자, 하고 얼굴은 먼저 다 씻긴 후에 물기를 털어냅니다. 여기 눈에 물이 들어가면 그닥 좋지 않기 때문에 한번 얼굴 세수를 하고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 그리고 애기 목욕이 제일 큰 난관, 머리 감기입니다. 머리 감기는 얘를 살짝 이 허벅지에 얘를 다 걸쳐놓고 살짝 눕힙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목을 잡아주고, 뒷목을 잡아준 다음에 물을 살짝, 애가 많이 울 수도 있기 때문에 신나는 동요를 한 편 불러줘도 됩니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뚠뚠해. 샴푸 양은 애기 머리카락이 그렇게 숱이 안 많기 때문에 샴푸 양은 그렇게 많이 안 쓰고 조금만 쓰셔도 됩니다.
입니다. 네, 기저귀를 살짝 풀어주고, 어차, 어차, 슈, 아차, 애기 물 온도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 너무 차가우면 안 되니까. 그리고 엉덩이에 근두운의 위치에 딱 맞게 살짝 앉혀줍니다. 이렇게 앉혀주면 애기가 잘 자빠지지도 않고 얌전하게 잘 앉아있습니다. 이렇게 실물로 온몸을 물 샤워를 한번 해줍니다. 슥, 슥. 그리고 애기 샴푸를 많이 쓸 필요 없어요. 조금만 써서 손을 계속 빨기 때문에 손부터 먼저 씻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꿈치, 겨드랑이, 쓱쓱쓱. 목욕은 애기와 항상 놀이를 같이 한다는 마음으로, 놀이를 같이 하고 있다는 마음으로 좀 말투와 노래를 써가면서 해야 애가 이렇게 즐기면서 재밌게 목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손을 먼저 씻고 반대쪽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쭉쭉 겨드랑이. 여기가 무서워지요. 손을 씻고 겨드랑이. 그리고 발을 씻습니다. 발도 이렇게 발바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아리, 허벅지, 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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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 샤, 그리고 또 반대쪽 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무릎, 허벅지. 자, 이게 목욕을 시킬 때 몸에 구석구석 뭐 벌레 이런 게 없는지 상처가 난 게 없는지 이렇게 한 번씩 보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희 남자들은 보통 차 세차를 할 때 세차를 하면서 차에 이상이 있는 걸 많이 발견하거든요. 많이 비슷한 느낌입니다. 애 몸을 이렇게 씻으면서 이렇게 안 난 건지. 그리고 목 밑에를 다시 한번 좀 씻어줍니다. 목 밑에를 씻어줘요. 목 밑에 왜 물기가 많이 끼기 때문에 씻고 씻어야 됩니다. 목 밑에는. 그리고 엉덩이와 등을 씻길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한 팔에 이렇게 걸쳐줍니다. 걸쳐주고 이렇게 깨구락지 자세로 샥 이렇게 하면 편하게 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엉덩이도 씻어줍니다. 엉덩이 덩이 덩어리 덩어리 쭉쭉쭉쭉쭉. 제법 힘이 세서 요새는 잠깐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손을 꽉 잡아주셔야 됩니다. 넘어지면 좀 크게 다칠 수도 있으니까. 아우, 이렇게 어디 가노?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 샤샤샤샤. 이렇게 온몸을 다 샴푸로 비누칠을 해준 다음에는 온몸을 또 일반 샤워, 일반 물로 한번 더 몸을 헹궈줘야 됩니다. 이게 비눗물이기 때문에 애기 피부에 안 좋을 수가 있어서. 콩콩콩 콩콩콩콩콩. 이렇게 다 씻긴 아기를 한번 샤워 후에 미지근한 물로 한 번 더 이렇게 헹궈줍니다. 절대 물은 안 뜨겁게 물 온도 확인 잘 하셔야 됩니다. 아이고, 자, 슝, 슝. 이렇게 다 씻긴 후에 이렇게 수건으로 감싸서 샤워를 마치시면 됩니다. 끝!